안녕하세요. 재미난 과학입니다. 두 달 가까이 블롬베르크 빨래 건조기를 테스트로 사용해 보니 아내가 너무 좋아해서 블롬베르크의 빨래 건조기를 진짜 내 돈으로 구입했습니다. 장마가 시작되기 전인 칠월 사일 블롬베르크에서 스팀이 되는 십일 킬로그램 의류 건조기 한 대를 집에 들여서 테스트를 시작하면서 아, 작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사용해 보니까 다섯 명이 사는 우리 집 사정에 딱 맞습니다. 더 크면 좁은 집에 건조기를 모시고 살 수도 있겠고 집에서 다리미질 하는 것이라고는 와이셔츠밖에 없어서 스팀 기능이 없는 블롬베르크 십 킬로그램 건조기로 구입했습니다. 우리 집은 남향이라 햇빛이 잘 들어서 베란다에 빨래를 말려도 좋은데 장마철이나 겨울에 빨래가 마르지 않아서 냄새나고 집안 풍경이 난민촌 같고 빨래를 널고 걷는 일이 힘들어서 그동안 아내가 건조기 노래를 불렀습니다. 우리 집 베란다에 있는 이 접이식 의자는 어디에 쓰는 것일까요? 빨래 건조대가 높아서 옷을 널고 걷을 때 딛고 올라가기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건조기를 사니까 의자도 사라졌고 난민촌 같던 베란다가 깨끗해졌습니다. 십 킬로그램이라 이불 건조를 못한다고요? 아닙니다. 큰 이불도 건조가 가능합니다. 국내 제조사에서 거거익선이라는 말까지 만들어가며 큰 것을 팔기 위해 마케팅을 하지만 저는 재미난 과학이니까 진짜 그런지 실험으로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집에서 제일 큰 겨울용 이백십삼 센티미터짜리 소음 이불을 세탁기에서 세탁하고 블롬베르크 십 킬로그램 건조기에 넣어서 건조해 보겠습니다. 다 들어가고 권장선만큼 여유가 있습니다. 건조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시간 일 분 후에 건조가 완료되었습니다. 만져보니 따뜻하고 보송보송합니다. 겨울 이불도 문제없이 건조할 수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우리나라 평균 거주 면적이 서른한 평이고 이십 평부터 삼십구 평 사이에 육십팔 퍼센트가 삽니다. 일 년에 몇 번 쓸까 싶은 겨울 이불 건조하기 위해 큰 건조기를 사면 집안 면적을 많이 차지하여 불편하고 돈은 배로 나가고 전기료도 더 나옵니다. 건조기는 장마철이나 겨울에 옷이나 수건을 건조하기 위한 용도가 주 목적이지 이불 건조가 목적이 아닙니다. 이불은 날씨 좋은 날 골라서 자연 건조해도 됩니다. 빨래 건조기가 얼마나 잘 건조시키는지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많이 사용하는 수건 열세 장입니다. 세탁 후 무게는 오 점 일 킬로그램인데 한 시간 오 분 건조 후 무게가 삼 점 칠 킬로그램으로 줄어서 일 점 사 킬로그램이 물이 빠졌고 물의 양이 천사백 씨씨입니다. 예상보다 엄청난 물이 나옵니다. 먼지 필터는 생각보다 양이 적습니다. 건조기에서 세탁 시간이 한 시간 오십 분이 걸릴 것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한 시간 오 분 만에 건조가 되어 예상보다 빠르게 건조되어 성능이 괜찮습니다.
건조기를 처음 사용하면서 당황했던 것이 막내 아들 티가 배꼽티가 되어 나와서 엄청 웃었습니다. 옷이 줄어드는 정도는 옷감, 세제, 물의 온도에 따라 다르므로 건조기만 탓하지 말고 울이나 니트 제품은 중성세제, 손빨래, 자연건조를 잘 활용하시면 옷이 줄어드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집을 변화시킨 빨래 건조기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빨래 건조기는 에어컨의 응축기와 증발기를 이용한 히트펌프 방식으로 건조를 합니다. 처음에 나온 전기식 건조기는 헤어드라이어로 머리를 말리듯이 뜨거운 바람을 만들어 옷을 말리고 습기를 머금은 열풍은 외부로 배출하는 방식을 사용했는데 이것을 열풍 배기 방식, 영어로 벤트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 방식은 뜨거운 바람을 밖으로 버리기 때문에 에너지 소모가 많고 옷이 줄어들어 불편했습니다. 이런 문제를 보완한 것이 condensing 방식으로 히터로 열풍을 만들어 통 안으로 넣는 방식은 같으나 에어컨을 넣어서 응축기를 통해 습기를 회수하고 뜨거운 공기는 다시 통 안으로 넣는 방식입니다. 물통이 있어서 설치 장소에 제약이 없습니다. 이런 방식도 열풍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에너지 소모가 많아서 히터를 빼고 응축기를 사용하면서 발생하는 육십 도씨 이하의 저온의 열을 빨래 건조에 이용하도록 진화합니다. 에어컨 실외기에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데 이 바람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 방식이 현재 많이 사용하는 방식인 히트펌프 방식입니다. 히트펌프 방식의 빨래 건조기를 간단히 요약하면 드럼 세탁기 안에 에어컨을 넣은 구조로 응축기에서 나오는 따뜻한 바람을 통 안으로 넣고 습기는 증발기를 거쳐서 회수하고 차가워진 공기는 증발기에서 데워서 다시 통 안으로 보내는 구조입니다. 이 방식은 겨울에 베란다처럼 오 도씨 이하로 온도가 낮은 곳에서 사용하면 건조 효율이 뚝 떨어져 시간이 오래 걸리므로 따뜻한 실내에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블롬베르크 건조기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백삼십여 년의 역사를 가진 블롬베르크 건조기는 국내 최초로 영국 알레르기 협회로부터 집먼지 진드기를 백 퍼센트 사멸시킨다는 인증을 획득한 히트펌프 방식 건조기로 오십오 도씨에서 육십 도씨의 훈풍으로 건조하여 옷감을 보호하고 에너지를 절감합니다. 식중독을 일으키는 황색 포도상 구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 건조하고 이중 필터를 적용하여 증발기의 먼지 유입을 차단하고 저소음 모드가 있어 거실에서 빨래를 건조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은 블롬베르크에만 있는 향기 캡슐입니다. 향기 캡슐이 건조 중에 fresh 향을 뿜어줘서 건조 후에 빨래를 꺼낼 때 건조한 옷이 부드럽고 향기가 나서 우리 집은 섬유유연제를 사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블롬베르크 건조기는 좁은 공간에서 배치가 가능하도록 가로 육십 센티미터, 높이 팔십오 센티미터로 컴팩트하게 제작하였습니다.
소음은 이불 건조 시 일 미터 떨어진 곳에서 오십오 점 오 데시벨, 이 미터 떨어진 곳에서 오십육 데시벨로 조용한 사무실 정도의 소음입니다. 건조기 종류는 제가 구입한 스팀이 없는 십 킬로그램 건조기 말고 스팀 기능이 있는 십일 킬로그램 건조기가 있는데 스팀으로 탈취 주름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다림질 하도록 의류에 물을 머금고 있는 비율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반건조 상태로 건조하는 다림질 모드와 스팀 건조 코스가 있습니다. 제가 독일산 블롬베르크 십 킬로그램 건조기를 선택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아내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주위에서 건조기는 사야 한다고 말을 들어서 기대가 커서 막상 사용해보면 실망할 수도 있는데 세상 편해졌다고 합니다. 두 번째, 저는 큰 건조기가 필요 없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는 이불 건조 때문에 큰 게 좋다고 하시는데 앞에서 보시다시피 우리 집에 가장 큰 이불도 건조가 가능합니다. 또 저희는 옷감이나 색깔, 용도별로 세 번으로 나눠서 세탁하므로 큰 건조기가 필요 없습니다. 블롬베르크 십 킬로그램 건조기 용량은 세탁 용량 십육에서 십팔 킬로그램 수준으로 삼에서 오 인의 가족이 빨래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세 번째, 가성비 최고 제품입니다. 블롬베르크에서 재미난 과학 구독자분께 건조기를 국내 최저 가격에 할인 판매하겠다고 하셔서 얼른 구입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도 같은 가격에 스물다섯 대를 판매하기로 했으니 떨어지기 전에 얼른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이 영상의 설명란에 링크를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모델명은 디에이치피 이사사일이 엠지 에이피로 건조 후 향기가 나게 만드는 향기 캡슐이 있는 맨하탄 그레이색입니다. 모두 판매되면 링크는 지웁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고객센터 천팔백에 팔사일칠에 전화하시면 친절히 안내해 줍니다. 네 번째, 에이에스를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국내 블롬베르크 제품을 수입 판매하는 신영 에스디에서 삼성, 엘지와 동일하게 일 년간 무상 에이에스를 책임지므로 안심하고 사셔도 됩니다. 제가 유럽산 고성능 인덕션을 소개하면서 가장 이상한 것이 에이에스입니다. 인덕션은 에이에스란 게 내가 돈 주고 보험을 들어야 하는 구조인데 블롬베르크 건조기는 국내에서 직접 에이에스를 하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재미난 과학이 구입하고 추천하는 블롬베르크 빨래 건조기에 대해서 구석구석 알아봤습니다. 이불 건조도 두 시간 만에 끝나는 블롬베르크 십 킬로그램 건조기를 재미난 과학이 적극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미난 과학이었습니다.